안녕하세요, 영미에요. 오늘은 명절에 먹고 남은 전이랑 느끼함을 싹 없애줄 매콤한 비빔국수를 만들어서 함께 먹어요. 오늘의 요리는 2인분이에요. 1인분만 하실 거면 반절씩만 쓰세요. 시작! 먼저 오이 반 개를 얇게 채 썰어줍니다. 저는 채칼을 사용했어요. 그리고 양파 반 개도 채 썰어줍니다. 볼에 담고 설탕 1스푼, 식초 2스푼, 꽃소금 2꼬집 넣어줍니다. 그리고 잠시 냉장고에 보관합니다. 그동안 남은 전을 저는 에어프라이어기에 구워줬습니다. 끓는 물에 면을 삶고 찬물로 헹궈줍니다. 물기를 탈탈 털고 그릇에 담아 아까 냉장고에 넣어둔 야채를 올리고 큰댁 비빔 양념을 종이컵 4분의 1 정도 부어줍니다. 그 위에 전을 올려주면 완성! 먹을 때는 전을 가위로 잘라주고 비볐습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 제발.